뽑는 게 낫지 않을까.
뭘 자리를 못 잡는 건지 가드가 공을 안 주는 건지 인사이드 때 공이 하나도 안 나와. 제가 일부러 돌 받기 편하라고 나와 있었거든. 근데도 안 들어가는 거야.
아까 한 번 잘 나온 게 하나 있었잖아. 상진이 형. 그거 말고는 내가 봤을 때 뭐가 없었어. 오, 까비. 이거 들어오는 거 봐줘. 같이. 같이 봐야 돼, 같이. 그렇지.
핸드볼! 핸드볼!
아니요. 콜 편하게 하세요. 콜 편하게 하세요.
예, 테크니컬 주세요.
테크니컬 하나 주세요, 저분. 경고, 경고! 심판 콜이 있는데. 경고, 경고. 가운데 좁혀주고, 용준. 그렇지.
예, 수비도 다시 생각해야 되고.
영우 형이랑 저번에 게스트 갔었거든. 상진이 형이랑 기엽이 형이랑. 확실히 그렇게 뛰어주는 사람 있으니까 뭔가 존나 편해. 상진, 영우, 기엽, 영우, 기엽이 같이 뛰니까 볼이 존나 잘 돌고 오픈도 많이 나오고.
가드에서 딱 앞에 보고 뛰면 양쪽에서 딱 다 뛰고 있잖아.
해줄 것만 해주면 돼. 맞아. 존나 편해. 가운데서 가드가 봐주기가. 그리고 다들 뭘 해야 되는지 아니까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안 다치게.
Three sec, three sec, three sec, three sec.
분리볼, 분리볼. 저기는 박스가 어디야? 나는 잘 모르겠어.
파란색.
초록색이 아니야?
어.
꽤 넓네. 나이스 비!
그러니까 지금 막 우리 외곽 없어가지고 다 좁혀놨는데 쭉 못하니까 돌파하려 하니까 다 두세 명이 들러붙는데 똑같은 애를 해도 안쪽에 세 명한테 둘러싸여 있는데
존나 무릎팍이세요?
안 된다니까. 이게 쫙 펼쳐놓고 존나 그냥 센터가 개편하게 농구해야지.
제갈량이세요? 뒤에서 부채 들고 <laughs> 씨발.
수염이나 길러야겠다.
진두지휘 존나 하네.
그렇게 해야 돼.
양 코너가 쫙 벌려주고 인사이드 개넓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좋다. 까비.
센터가 개비비면서 농구해야지.
맞아.
Help 오면은
지역은 센터 농구지. 그러니까 내가 하이를 못 넣어주면 45도가 넣어줘야 되는데 자꾸 거기서 막 1대1하고 슛 쏘고 이러면 안 된다고.
Good shot!
농구 어려워.
엄청 좋아. 아, 이것도 확률이지.
이게 많이 겹쳐 지금. 그러니까 나도 아까 뛰면서 내가 하이를 들어간 이유가 아무도 이제 잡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안 되면 형무가 로우나 하이를 들어가야 돼 지금 상황에서는. 안 그러면 가드가 너무 많잖아.
어, 맞아. 근수 형이나 형모 중에 한 명이 하이 들어가고
아 그지. 근수 형도 좀 슛 그 코너 말고는 뭔가 이 역할이 너무 없어 롤이.
다른 것도 할 줄 알아야 돼. 들어가서.
들어갔다. 아
깨비 깨비. 아, 세 명이야, 세 명, 세 번.
그리고 우리 대근이도 있긴 있지만 속공으로 달려줄 친구가 없어.
무조건.
나는 용준이 형 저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 아 이렇게 하고 아 막 이렇게 아 씨, 할 거면 끝까지 해야지 막.
근데 누군가 다친다는 게 문제지.
그지. 아니 근데 안 다치는 선에서 또 최선을 다할 수 있잖아. 됐다. 아유 씨.
어우. 한쪽 날개를 좀 무너뜨리는.
날개가 없어.
그러니까 날개가 없어서 상대도 안 무너도 되니까 이렇게 노리는데 이거를
아니면 나 대신 좀 가운데로 봐줄 친구가 있으면 좀 내가 쏘든지 파든지 빼주든지 할 텐데. 오이씨.
봐봐, 1번이 저기까지 내려와. 앞선 수비가 저기까지 내려와 있어. 그럼 여긴 공짜야, 하이는.
그치. 갔다가 빠르게 제자리로 와줘야 되는데.
콜하고 빨리 내려와줘야 되는데.
맞아 맞아. 서로 소통이 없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솔직히 우리가 지금 뭐 이런 걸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얘기했었는데도 그런 모습이 전혀 이제 뭐 발전되지 않으면은 솔직히 뭐 그냥 씨발 이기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욕심이지.
Good shot, good shot.
잘 뛴다, 잘 뛴다.
오씨, 어두웠어. 그럼 버틸 수 있을까? 아이고, 2분만 버티면 돼. 알았지? 2분만 버텨.
사이즈가 좋긴 하다.
누구, 형모?
아니, MK.
어?
MK. 30 아우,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씨발.
오!
야, 네가 붙잡으면 안 돼. 그 사람 <laughs> 놔줘야 돼.
<laughs> 그러면, 아, 거의 뭐, 아!
<laughs> 혼자 살겠다고. <laughs>
자유투 아니야? <laughs> 슛 아니었어? 과연. 근데 대근이도 저기서 멈출 줄 알아야 되는데 멈출 줄 모르고. 근데 방금은 걔도 아니었어? 한 발?
약간 나도 트래블링.
나 못 봤는데 트래블링이 나오기 쉽지 않지 않나?
아니, 쟤도 레이업 할 때
안 불었잖아! 아, 하루 이틀! 4% 남았어. 좋아, 40초. 좀만 버티름.
그 슈팅 모션 해가지고 수비 날려가지고 그냥 하나로 골 밑에 쏘면 되는데 레이업 하면다가 안 될 것 같아. 쟤 무조건 속잖아.
각이 있든 없든.
무조건 속잖아. 그거를 알려줘도
아, 근데 그래도 그래서 형들이랑 얘기한 게 이제 그런 모습과 이제 미들슛까지 올해 장착을 하면 두 번 연속 MIP.
아직 시스템에 그렇지. 근데 지금 슛폼으로 봤을 때는
오!
8초 8초! 뭐 풀코트 이런 망했지. 쐈어야지.
오씨.